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입니다. 음주운전과 관련한 범죄가 지속적으로 발생함에 따라 해당 주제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매우 부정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게다가 단순 음주운전을 한 사람도 엄벌을 선고해달라는 국민의 요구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이를 반영하듯 최근 선고된 판결의 내용을 보면 무거운 처벌을 받은 비율이 높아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순 음주운전이라 하더라도 처벌합니다. 우리의 법은 적발 당시 혈중알코올 농도 수치가 0.03%일 때를 주취운행 기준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Q. 혈중알코올 농도 수치가 0.03% 이상이라면 어떠한 처벌을 받게 되나요? A. 운행자의 혈중알코올 농도 수치에 따라 상이한 처벌을 받게 됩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혈중알코올 농도 수치 0.03% 이상 0.08% 미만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 혈중알코올 농도 수치 0.08% 이상 0.2% 미만 1년 이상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상 1천만 원 이하의 벌금. 혈중알코올 농도 수치 0.2% 이상 2년 이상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상 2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 덧붙여 10년 이내 적발 횟수가 2회 이상이라면 최대 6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선고받을 수 있습니다. 처벌의 수위가 결코 약하지 않기에 주취 상태에서 운전을 하게 되었다면 변호인과 논의를 통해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 가장 이로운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단순 음주운전 변호사의 조력이 중요한 이유. 음주운전의 경우 반복적으로 범행을 저지르는 사례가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 근절을 위해 처벌의 수준이 높아졌는데요. 게다가 수사 또한 엄격하게 진행되므로 경찰 조사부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대응해야 합니다. 간혹 음주운전으로 적발된 사람들 중 처벌받는 것을 걱정하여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발뺌하거나 거짓말로 혐의를 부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동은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지 않는 것으로 간주하여 가중처벌 받을 수 있으므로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는 방향으로 행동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수사기관과 재판부에도 이 내용을 신뢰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반성문 작성 또는 알코올 치료 프로그램 이수 또는 차량을 매각하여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등 재범을 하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음을 구체적으로 드러내야 합니다. 그 외에도 주변인이 작성해준 탄원서가 있다면 형 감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단순 음주운전 수치가 0.2%를 초과하여 실형 위기였던 의뢰인 조력. 의뢰인은 올 초 회사 사람들과 술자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의뢰인은 평소 술을 좋아하지 않아 최대한 자제하려고 했으나 분위기로 인해 한 병의 음주를 섭취했습니다. 이후 술자리가 마무리된 뒤 대리기사를 불러 집으로 귀가하고자 했는데요. 그러나 연초인 탓에 쉽게 대리를 잡기 어려워 고민 끝에 직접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그 상태로 약 14km를 운전했고 검문하고 있던 경찰에게 음주 단속이 되고 말았는데요. 게다가 의뢰인의 음주 수치는 0.2%를 초과하여 무거운 처벌을 받을 위기에 놓이자 저희 법인에게 연락을 취하게 되었습니다. 해당 사건을 선임한 대리인은 의뢰인이 선처받을 수 있는 양형 사유에 대하여 찾아보았습니다. 그 후 다음과 같이 조력했습니다. 의뢰인은 동종 범죄 전력이 없는 초범이라는 점, 음주운행을 하지 않기 위해 대리기사를 여러 차례 호출하였으나 쉽게 매칭이 되지 않은 점, 해당 사안은 단순 음주운전으로 교통사고 등 추가 피해를 발생시키지 않은 점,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는 점을 주장하였습니다. 그 결과 소액의 벌금으로 약식명령을 선고받았습니다. 음주운전, 실형이 선고되는 중범죄입니다. 초범이라 하더라도 혈중알코올 농도 수치가 0.03% 이상이라면 유죄에 해당하여 실형을 선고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동일한 사건이라 하더라도 누구는 실형을 받고 또 다른 사람은 집행유예 또는 벌금형을 선고받습니다. 동일 범죄임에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유는 적절한 양형 사유를 찾아 선처를 호소했기 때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과정을 개인이 혼자서 진행하는 것은 어려움이 많으며 누락되는 부분도 발생할 수 있기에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서는 필히 전문인의 도움을 받아보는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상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